지금 경찰과 소방당국이 원인을 조사 중인데 피해가 커지는 부분과 관련해서요. 아파트 관계자가 스프링클러와 연결된 밸브를 임의로 조작한 그런 사실이 드러났습니다. 일부러 정지 버튼을 눌렀다고 봐야 될까요?
예, 일단 지금 소방당국에서 파악하고 있는 사실관계는 그런 것 같습니다.
네.
이게 6시 13분경에 이 화재가 났다는 이 신호가 수신기로 이제 전달이 됐습니다. 전달이 됐다는 게 확인이 됐고, 그런데 밸브 연동 정지 버튼 조작이 이제 확인이 된 겁니다. 그래서 경위를 파악해 봤을 때 이 당시 이 근무자가 이 화재가 혹시나 화재 경보 자체가 오작동했을 수가 있는 여지를 감안을 해서 당시에 정지를 하고 확인을 한 다음에 다시 이제 버튼을 해제를 했는데 그 한 4분, 5분가량 이 시간 동안 이 관련 배선이 이제 불에 타버려서 결국에는 그때는 신호를 보낸다고 하더라도 이 작동을 하지 못했던 거죠.
네. 네.
그렇다 보니까 스프링클러가 작동하지 못한 이유에 대해서 이 부분은 소방당국에서 일단 이렇게 보고 있는 상황입니다.
네, 이 스프링클러 작동 중지로 더 큰 화재가 발생한 것으로 드러난다면 이 부분도 처벌이 가능한가요?
예, 일단 소방시설법 56조에서 이 소방시설 폐쇄, 차단 등 행위를 5년 이하의 징역 또는 5천만 원 이하의 벌금의 형을 규정을 하고 있기 때문에 만약에라도 이 사실관계가 맞다라고 한다면 그렇다면 이 형사법상의 이런 처벌을 검토할 수가 있거든요.
네.
그렇다 보니까 소방당국에서 일단은 사실관계 파악한 다음에 그 의율 여부를 검토하겠다고 한 입장입니다.
네, 지금 아파트 단지의 많은 주민들이 수도와 전기가 끊겨서 불편한 상태이고 100여 대가 넘는 차량이 불에 타는 피해가 발생한 그런 상황인데 배상의 책임 소재를 따져야 될 것 같아요. 여기에도 스프링클러 이 미작동 부분이 영향을 많이 미칠까요?
예, 일단은 이 화재의 원인이라든지 이 화재의 경로 이런 부분이 이제 감식 결과가 나올 겁니다. 그 결과에 따라서 만약에라도 이 경로가 확산되는 데 있어서 스프링클러의 미작동 자체가 어느 정도 영향을 끼쳤다라고 한다면 그 부분에 대해서는 뭐 민사적인 배상 책임의 대상이 될 수도 있기 때문에 아마 그 부분 관련 일단은 감식 결과를 보고 이후에 뭐 민사소송을 통해서 이 과실 비율에 대해서 어느 정도의 과실이 적당한지 이런 부분 구체적인 확인이 되지 않을까 생각이 됩니다.
네. 네. 자, 이번 사고의 여파로 전기차 그리고 전기차 충전 시설을 지하 주차장에서 퇴출시키자 이런 움직임도 활발히 지금 나오고 있는 상황인데 특정 차량의 주차를 임의로 퇴출시키는 게 그게 가능한 건가요?
예, 일단 아파트 규약으로 이 부분을 뭐 강제한다라고 했을 때 어느 정도까지 법적인 효력을 인정할 수 있는지에 대해서 조금 다툼의 여지가 있을 것 같습니다. 이 규약 자체는 아파트에 이제 저희가 그 뭐 대표회의를 뽑는다든지 하면 그 어떠한 결정을 하는 거에 대한 위임을 하는 거지 않습니까?
네. 네.
그렇다면 거기서 결정한 규약에 대해서도 따라야 되는 것이 원칙이긴 할 것인데 이러한 뭐 특정인들의 출입 자체를 제한을 하고 그 부분 관련해서 뭐 지상 주차장도 없다라고 한다면 굉장히 곤란할 수 있거든요.
네.
그럼 그런 부분에까지도 규약이 강제성을 띌 수 있는가에 대해서는 다툼의 소지가 있기 때문에 결국에는 이 부분 시행과 관련해서 이 아파트 소유자들과 그리고 뭐 관리사무소 그리고 또 전기차 소유자 이렇게 세 부류로 나눠서 분쟁이 발생할 수가 있지 않나 생각이 됩니다.
지금 현재 같은 경우에 전기차를 충전하는 시설이 꼭 뭐 지하에 있어야 된다, 지상에 있어야 된다 이런 게 정해진 거는 없는 건가요?
예, 이 부분 일단 그 충전 시설을 설치해야 되는 의무는 이제 의무가 명시가 돼 있는 것으로 보이는데 어디에 설치해야 되는지는 명확하지 않은 것으로 보입니다.
네.
그런데 아파트 같은 경우 통상 최근에는 지하 주차장만 있는 경우가 많거든요. 그렇다 보니까 지하 주차장에 이 충전 시설들이 설치가 되는 것인데 이게 이번 사례 같은 경우에는 뭐 충전 중에 발생한 사고는 아니지만 충전 시설 자체에서 이제 뭐 과충전이라든지 이런 것들로 인해서 발생할 수 있는 부분이 있기 때문에 이 충전 시설 자체를 지하로 하는 것이 맞느냐에 대해서 여러 가지 좀 의견이 나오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그렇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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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금 뭐 서울시는 빠르면 10월부터는 100% 충전 전기차 같은 경우에는 아파트 지하 주차장 출입을 막기로 했는데 이게 지금 강제 규정은 아닌 거예요.
예, 맞습니다. 이 부분 관련해서도 이제 그 관련 준칙을 개정해서 권고를 하겠다라는 취지인데 이 부분이 뭐 강제성이 있지 않기 때문에 이 부분을 뭐 반드시 지켜야 된다 이렇게 보기도 어려운 부분이 있는데다가 그리고 90% 이상 충전 여부를 확인할 수도 없는 부분이 있고 그리고 만약에라도 뭐 91%다, 92%다라고 했을 때 그러면 이 주민이 지하주차장밖에 없다라고 한다면 지하주차장 출입을 금지하게 되면 그 부분 결국 갈등이 발생할 수밖에 없기 때문에 이에 대해서 어떠한 대안이 필요한 것이 아닌가 생각이 됩니다.
네. 전기차 운전자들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뭐 아파트 출입 자체를 막는 거는 재산권 침해 아니냐 이렇게도 지금 얘기를 하고 있더라고요.
네, 맞습니다. 이 전기차 소유자 입장에서는 말씀드렸던 것처럼 지상주차장이 없는 이러한 아파트 같은 경우에 그렇다면은 차를 세울 곳이 없어지게 되거든요.
네.
그렇다 보면 이 부분 관련해서 다른 곳에 세운다고 한다면 금액적인 이제 손해가 발생할 수 있기 때문에 이에 대해서는 뭐 여러 가지 재산권 침해라고 주장을 할 수가 있는 부분이고 당연히 이 부분 법적으로 좀 분쟁이 될 수밖에 없지 않나 생각이 됩니다.
네. 네. 알겠습니다. 여기까지 듣도록 하겠습니다. 김성수 변호사와 함께했습니다. 오늘 말씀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